소수 곱하기 자연수나 자연수 곱하기 소수나 같다고 이게 값이, 그죠? 그래서 이번에는 또 뭐예요? 예, 받아 올림이 있는 거야. 받아 올림이 있는 거, 그죠? 예, 방식은 똑같습니다. 자, 보죠. 그래서 어림하게 계산한다. 삼 곱하기 일 점 육구인데, 야, 일, 일 점 육구면 이게 만약에 올림하면, 그죠? 예, 일 점, 일 점 육구나 일 점 칠이나 비스무리한 숫자 아니냐, 그죠? 그래서 삼에다가 일 점 칠을 곱하면 오 점 일 이렇게 이제 어림해서, 자, 완전 정확한 수는 아니지만, 아, 이게 대충 한 요 정도는 되겠구나, 그죠? 어림해서 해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. 야, 소수는 어려우니까 소수를 뭐로 바꿔라? 분수로 바꿔라. 삼 곱하기 일 점 이삼이다. 그럼 삼 곱하기 일 점 이삼은 백분의 백이십삼이니까, 자, 뭐끼리? 분자는 분자끼리. 그래서 삼 곱하기 백이십삼을 하게 되면 삼백육십구 나누기 백이 될 테니까 삼백육십 또 해보자. 삼백육십구에 원래 소수점 여기 있는 거거든요. 백으로 나누면 소수점 왼쪽으로 하나, 둘 이동해가지고 삼 점 육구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세 번째 방식은 자연수의 곱셈으로 그럼 이 곱하기 백이십육을 하면 이백오십이가 나오는데 이게 백이십육이 아니라 백이십육이 아니라 이게 일 점 이육입니다. 그러면 소수점이 여기 있던 게 하나, 둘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저기서도 소수점이 하나, 둘 왼쪽으로 이동해서 여기다 딱 찍어주면 이 점 오일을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계속 하는 말이지만, 예, 자연수에다가 소수를 곱하나 소수에다 자연수를 곱하나 나누어서 계산, 어, 바꿔서 계산해도, 예, 앞 뒤에 있는 항을 바꿔서 계산해도 계산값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곱하기 일 점 사팔이나 일 점 사팔 곱하기 이나 값은 똑같다고 이 점 구육으로. 그럼 이걸 세로셈으로 계산한다면 이 곱하기 일 점 사팔, 그럼 이 팔에 십육, 십육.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사, 그럼 팔이죠. 팔에다가 이를 더하면 구가 되겠고 이에다가 일 곱하면 이가 되겠죠. 소수점은 그대로 내려와서 소수점을 찍어주게 되면 이 점 구육, 이 점 구육 값이 같죠. 예, 그래서 받아 올림이 있는 자연수 곱하기 소수도 이렇게 어림하여 계산하는 이 방식까지 포함해서 자, 숫자가 다른 문제들로 연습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